서건창이 이 루수로 들어갔고 김선빈이 유격수, 포수로는 한준수 선수가 투입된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왼쪽 떴습니다. 파울.
영훈아, 우리 집이 너무 깨끗하지 않아?
네일 선수는 지금 오득점을 해줬기 때문에 이 첫 타자 좀 더 백 퍼센트 이상의 피칭을 보여줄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
의식을 하면서 주자가 쌓이게 되면 또 원투 투수 타자가 또 막강하기
영훈이가 근데 이렇게 정리를 잘하면 더 깨끗할 텐데.
그러니까
때문에 이런 점을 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예.
정리할 건데요.
같습니다.
바깥쪽에 걸치는 스트라이크 투 투.
깨끗하게. 야, 여기 난리야. 야, 여기, 야, 여기 악마족들이 모여있어. 야, 여기 뭐야?
결과적으로 기아는 앞서 이제 초반부 노준호, 서건창 대타 삼연속 작전이었는데 그것도 다 성공이 됐고요.
야, 여기 뭐야? 여기, 야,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아! 야, 여기 뭐야? 아!
빅 이닝을 완성했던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잘 맞은 타구 이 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야, 여기 뭐냐고, 여기, 여기, 여기. 아! <laughs>
타격에 교과서적인 소질을 가지고 있는 송성문 타자.
여기, 우리, 우리
네.
배트 파워 포지션에서 히팅 포인트까지 나오는 강타가 너무 좋아요.
기, 우리 초거대 기지를 만들 거야. 뭐야, 여기 싸운다. 뭐야, 여기 싸운다. 뭐 때우는 거야?
라모스 선수도 정말 보고 배울 필요가 있는 그런 교과서적인 타격입니다.
때우는 거야? 야, 흔들리려고 해.
말 그대로 테이크백을 이용해서
여기 진짜 많이 있어야 돼.
기대고 상태에서 발사 각도를 만들어주는데 정말 정교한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 깍! 여기 밖에 생성되면 어떡해. 안에 생성되어야지. 그러니까 제일 가깝거든.
참 좋은 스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좀
정말 교과서를 찾을 만한 타격자세네요.
네.
이렇게 초거대 기지를 짓는 게 좋아.
오지환의 타구도 일, 이 루 빠져나갔습니다.
야.
연속 안타 주자 일, 이 루.
야! 야, 여기 뭐야, 여기. 여기 왜 친해?
박동원 선수가 여기서 창타를 가지고 공략한다면 오늘 경기도 마무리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 친. 나 가득 찬 건지 모르겠어.
그렇습니다.
야, 이게, 야, 나 우주선.
결국에는 이치현 선수도 공을 이 공에
야, 나 우주선을 밖에 생성됐어.
그렇죠. 그리고 제가 네일 선수는
여기에 생성돼야지.
스윙
나는 숨길 수 있어.
결과적으로는
오, 여기가 제일 가까워. 야, 얘는 우리, 야, 우리 땅 평, 몇 평이냐, 이거? 야, 여기가, 야, 여기가 제일 가깝다는데, 그래가지고, 별들을 다 소환했지. 그래가지고, 공격할 준비를 하고 있어. 악마족 vs 우리의 군대 전쟁 시작! 와.
가장 박동원 선수가
네.
야, 여기에 다 잘라, 잘라, 잘라.
때문에 송성문 아쉽죠.
야, 여기에 다
노준호 선수가 좀
악마족 성을 다 잘라버리고, 얘들아, 가자. 우리, 우리 군대가 악마족을 공격하고 있어.
지금 팀에서 가장
악마족 좀, 난 숨을 수도 있지롱. 야, 어떻게 하니? 다시 원래대로.
가운데로 올리고 있어요.
야, 이거 영상 촬영하러 왔는데 우주야!
주로 낮은 투구가 됐습니다.
무슨 우주전쟁부터 하라는, 하라, 하라고 했는데. 야, 너도, 야, 너 공격해줘.
선수.
나는 우리 군대 좀 소환하고 있을게.
경기와 팽팽한 균형을 하고 있는 탁현우 선수의 가지고
야, 여기, 야, 악마, 악마족 왕이, 악마족 왕이 우리 기지에 들어와 버렸는데?
스핀이
야, 이거 뭐야?
김태균 선수가 매우
이거 악마족 왕이잖아. 왜 우리 숨겼어?
사이드스가 쪽에서
일단 나를 소환해볼까?
한준수 선수 많이 맞고 잡았어요.
잡아주네요.
야, 야, 미살사!
첫
야, 미살사, 미살사!
들어왔어요.
야, 별, 우리 군대가 너무 많아가지고 렉 걸리네.
빗맞습니다.
야, 저기 우리, 우리가 있어.
뭔가 머릿속에 이 슬라이더를 그려놨어요.
우리, 우리 왕, 우리 왕 세 명이야.
그렇기 때문에 타이밍 올려줬는데 파울이 됐습니다.
어떡해. 야, 악마, 악마 왕 투가 왔다.
제가 그
악마 왕 투가 왔다. 렉, 렉이 너무 심해.
예,
갑자기 우주인데 뭔 강한 얘도 소환, 강한 얘도 소환, 강, 세, 네 대, 다섯 대, 여섯 대, 일곱 대, 일곱 대만 이십오, 이십오, 십, 십, 영, 영, 영,
같아요. 두번 첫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빠른 승부.
지금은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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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세 번만
우와, 뭐야?
네.
야, 여기에 들어와야지.
네.
다시 베스트볼로 어떻게든 투구 타이밍을
야, 뭐야? 야, 여기 싸우고 난리야.
괜히 저 지나갈 때 스윙을 하고
우리 군대, 우리 초 대왕 군대도 좀 초, 소환해봤어.
맞습니다. 한준수 멈추고 바라보는 이성민 선수가 넘었습니다.
<laughs> 야, 여기 싸우고 난리야.
여기가 두 번째 타석
우주전쟁 할래? 와, 진짜로 여기 들어왔네?
초구는 높게 들어옵니다.
야, 야, 여기, 야, 아까워. 군대 좀 소환해보자.
지금 엘지 트윈스 타자들은 선수가 빼려놓지 이
야, 여기 아까워. 군대 좀 소환해. 아, 뭐야, 이거? 야, 여기! 야, 여기! 야, 여기 꼈어. 오, 뭐야? 와우.
삼 구
와, 우주 조금 있, 와, 우주 가지고 우주전쟁에 들어와 참여해버렸네.
그렇죠. 자, 일단
야, 조금 있으면 우리 이긴다. 뭐야, 영상 촬영이 벌써 오 분이야?
거든요. 네.
영상 촬영 개수가 벌써 오 분이야. 조금 있으면 육 분 돼. 육 분 됐다. 와, 이거 어떻게 업로드해?
몸쪽을 찔렀습니다. 스트라이크.
어떻게, 야, 처리될 시간이 너무 희박할 수도 있어.
오른쪽 아래에서
야, 저거 뭐야? 야, 우리 군대도 아닌, 악마 군대도 아닌, 악마 군대도 아닌 우주선이 와버렸어. 어떡할 거야? 오, 뭐야? 어, 야, 뭐야? 왜?
자,
야, 야, 뭐야? 우리가 이겨버렸어.
지금 주자들은 뭔가
와, 악마족 비넥, 우리 군대는, 우리 군대가 이겨버렸어. 재밌는 보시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주자를
저는 이미 갈게요.